약 일주일 전인 7월 11일이 세계 인구의 날이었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미 세계 최악의 저출산에 접어들었습니다. 인구 문제는 이제 국가 존망의 차원에서 접근해야 할 매우 심각한 상황인데요. 지방 소멸도 우려되는 수준에 접어들었습니다. 뉴스잇데이, 오늘 이 시간에는 점점 심각해지는 저출산 고령화 현상의 실태를 점검하고 대책을 모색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포항 CBS 이재웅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재웅 기자.
네.
이 저출산이 심각한 건 알겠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 피부에 잘 와닿진 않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네, 김 아나운서 혹시 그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런 표 들어보셨습니까?
네, 들어봤습니다.
네. 4, 50년 전에 국가 차원에서 대대적으로 벌였던 캠페인인데요. 시대에 따라 인구를 바라보는 관점이 극에서 극으로 바뀐 매우 드라마틱한 상황을 대변하고 있는 그런 표입니다.
네.
실제로 제가 국민학교, 지금 초등학교죠. 다닐 무렵인 1970년대에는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표가 방송과 신문 그리고 관공서에 넘쳐났었습니다.
네.
이보다 앞선 그 60년대 인구 표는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지꼴 모면한다 이런 표였습니다. 베이비붐 세대가 태어나던 즈음의 인구 폭증 현상에 대한 우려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표들인데요.
네.
실제로 1960년대 합계 출산율은 6에 가까운 숫자였고 1970년도의 출산율은 4.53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집에 형제자매가 평균 너댓 명은 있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그 70, 80년대 대도시 하면 떠오르는 게 콩나물 시루 학급, 또 만원 버스 등교 등등의 단어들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던 대한민국의 출산율이 딱 50년이 지난 그 2020년에는 어느 수준으로 바뀌었느냐? 유엔 인구기금이 조사한 대상국 198개국 중 꼴찌로 나타났습니다.
네.
우리나라 통계청이 추산한 2020년 합계 출산율은 0.84명입니다. 여성 1명이 가임 기간에 낳을 것으로 기대되는 출생아 수가 1명이 안 된다는 그런 얘기죠.
네.
이런 수치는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수치고요. 또 올해는 0.7명까지 떨어질 것이라는 그런 암울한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통계 작성 이후에 처음으로 우리나라의 데드크로스 현상이 벌어졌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출생아 수와 사망자 수가 역전되는 현상이죠.
그렇죠. 보통은 출생아 수가 사망자 수보다 많아서 인구의 그 자연 증가가 자연스러운 그런 현상인데 데드크로스가 발생하면 인구 감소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네. 네.
지난해 우리나라 출생아는 27만 5,800명으로 한 해 전보다 무려 10.7%가 감소했습니다.
네.
반면에 사망자는 3% 늘어난 30만 7,700명으로 사망자가 출생아보다 약 4만 명이 많았습니다. 그 유튜브 보시는 분들 지금 표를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여기는 잠정 수치라 27만 2천 명 이렇게 끝수는 좀 다르지만 출생아가 2020년 27만, 또 사망자는 30만 명이 넘는 이런 수치.
네.
그래서 출생아보다 사망자가 훨씬 많은. 그래서 인구가 줄어드는 게 구체적으로 수치로 나타났다는 거죠.
네.
또 앞서 설명드린 1970년 합계 출산율 4.53명이던 당시에 한 해 출생아 수는 약 101명. 지금 표에 보시겠죠?
네.
1970년대 101명이죠. 그런데 50년이 지난 그 2020년에는 약 4분의 1 토막으로 떨어진 겁니다.
네.
학자들 연구에 의하면 인구 유지에 필요한 한 국가의 합계 출산율은 2.1명이라고 합니다. OECD 평균 합계 출산율은 1.63명이고요.
네.
그런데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1 아래로 크게 떨어진 상황이라 이런 흐름이 꺾이지 않는다면 인구의 급속한 감소는 불을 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최슬기 KDI 국제정책대학원 교수가 2015년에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내놓았는데 여러 가지 합계 출산율을 가정해서 우리나라의 그 인구가 향후 100년간 어떻게 변화될지를 추이를 조사해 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앞서 이 1970년대는 약 101만 명이었지만 지금은 50년 만에 4분의 1 토막으로 줄어들었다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이 출산율과 인구의 상관관계를 조사한 거네요?
그렇죠. 유튜브 편집본을 통해서는 표를 보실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그 최 교수는 2015년을 기준 시점으로 합계 출산율을 2.1명부터 1.0명까지 다양하게 가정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만약에 출산율이 2.1명이면은 100년 뒤에도 대략 우리나라 인구가 한 5천만 명 정도 수준은 유지하는 건데 합계 출산율이 1이다. 그러면 100년 뒤에는 우리나라 인구가 1,000만 명이 된다는 겁니다. 끔찍한 상황이죠.
네.
그래서 작년도 합계 출산율이 1도 아니고 0.84명까지 떨어진 상황이라서 현재 저출산 기조가 유지되는 상황이라면 또 아니면 더 악화되는 상황이라면 한마디로 인구 재앙이 훨씬 앞당겨질 것이 확실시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현재 인구 피라미드를 보시면 미래가 어느 정도 예견되는데요.
네.
다음 표가 그 인구 피라미드입니다.
네.
전형적인 항아리형인데 바닥이 좁은 그런 항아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이 적은 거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사회 중추가 되는 3, 40년 뒤에는 일할 사람이 적어지는 그런 끔찍한 상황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영국 옥스퍼드 대학 인구문제연구소의 데이비드 콜먼 교수는 일찍이 지구상에서 최우선적으로 소멸할 국가로 한국을 지목한 바가 있습니다.
네. 이 인구 절벽이 뒤흔들 미래가 걱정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저출산 고령 사회가 맞닥뜨릴 미래 모습이 좀 어떨까요?
네, 저출산 고령화가 초래할 사회경제적 위기는 첫째, 경제 잠재 성장률 하락입니다.
네.
만 15세 이상 64세까지의 인구를 생산 연령 인구라고 하는데 이 연령대의 인구 분포가 지난 2018년 3,765만 명으로 정점을 찍었다가 2019년과 2020년 2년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지금 표에서 보듯이 2017년 뒤에 18년이 더 정점입니다.
네.
에서 계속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생산 연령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둘째, 사회보장비가 증가가 예상이 됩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현재 약 72% 수준인 생산 연령 인구의 비율은 2067년이 되면 45%까지 떨어집니다. 45%까지 떨어져서 65세 이상 노령 인구에 추월당하는 걸로 나타납니다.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인구보다 보살펴야 할 인구가 많아지니까 각종 연금이나 의료체계 등 사회보장제도의 근간이 위협받게 되는 거고요. 이 밖에 그 학령 인구의 감소로 폐교되는 학교가 속속 나타나고 또 이미 지방의 일부 대학들에서는 대입시에서 정원 미달 사태가 속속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군 징집 인원 부족으로 정치권 일각에서는 모병제 논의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농촌 공동화와 지방 소멸 현상도 뒤따를 전망입니다.
네. 그렇다면 세계 최악의 저출산이 현실화된 이유가 뭘까요?
상당히 복합적인 원인이 작용한다고 봐야 하는데 결혼의 문제와 양육의 문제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취업난과 주거 문제가 결혼을 늦추거나 포기하는 데 일정 부분 영향을 끼치고 있고요. 둘째, 자녀 양육과 높은 교육비는 젊은 세대로 하여금 결혼을 하더라도 아이 가질 엄두를 내지 못하게 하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정부가 지난 십수년간 천문학적인 재정을 투입하고도 오히려 저출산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근본적인 대책이 뭐가 있을까요?
네, 십수년간 200조 원이나 투입했다는 정부의 저출산 대책은 뜯어보면 이런저런 정책들을 저출산 대책으로 포장해서 부풀린 것이 많습니다.
네.
또 정부나 지자체가 주는 100만 원, 200만 원 정도의 출산 장려금으로는 짓눌린 육아 부담을 벗고 출산 의욕을 고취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최슬기 KDI 교수는 저출산 정책의 방향으로 자녀 양육 고부담 구조 완화를 꼽았습니다. 자녀의 생애 주기별로 양육 부담을 경감하는 방안이 필요하고 또 영유아 보육시설은 양만 늘리는 게 아니라 질적인 개선이 뒤따라야 출산에 대한 의욕이 고취된다는 겁니다. 최근 그 영유아 시설에서 학대 문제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것도 영향이 있죠. 또한 여성만 매달리는 독박 육아에서 탈피해서 아버지도 육아에 참여하는 성평등에 기초한 새로운 가치관도 필요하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네. 이재훈 기자, 이 출산율 저하와 함께 또 수도권 대도시로의 이탈로 지방 소멸이 가속화되고 있는 것도 우려할 만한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행정안전부의 주민등록 인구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경상북도의 인구는 2015년 270만 3천 명을 기록했다가 서서히 줄었고 최근에 가까울수록 하락세가 가팔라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포항시도 2015년 51만 9,600명을 찍은 뒤 꾸준히 하락해서 지난 연말 50만 2,900여 명을 기록하며 인구 50만이 깨질 위기에 처했다가 2021년 올해 초부터 단기 유인책을 시행하면서 올해 4월 50만 4천여 명까지 일시적인 반등을 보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지자체의 대책도 궁금한데요. 이강덕 포항시장을 인터뷰하셨다고요?
네, 오늘 오전 시장실에서 인구 문제, 출산 문제와 관련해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왔습니다.
네.
이강덕 시장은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범정부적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폭탄 돌리기를 그만하고 사실상 비상사태를 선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국가적으로 봤을 때 빨리 이거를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총력적인 대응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처럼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은 폭탄 돌리기다. 이것은
네, 포항시가 인구 50만이 무너지면 일정 규모 이상 지자체에 부여된 재량권이 경상북도로 넘어가게 됩니다. 도시계획이나 인허가권 등 18개 분야 사무가 이관되면 주민의 의사 반영도 어려워지고 각종 사업의 속도도 지체될 우려가 커지는 거죠. 때문에 포항시는 자구책으로 청년 일자리를 위한 신산업 분야 투자 유치에 힘을 썼고 주거나 문화 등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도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이강덕 시장입니다.
배터리라든지 바이오라든지 수소 연료전지라든지 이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신산업 부분에 투자 유치를 많이 해서 일자리가 생겨나게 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네. 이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한 상황에서 출산을 적극 장려하기 위해서는 일과 육아를 양립하는 문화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육아는 여성만의 문제가 아니라 엄마와 아빠가 함께 분담하는 쪽으로 의식과 문화를 바꿔가야 하겠죠.
네.
그런 측면에서 포항시는 남성 직원들의 출산 육아를 적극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강덕 시장의 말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여성이 육아로 인한 독박, 또 휴직, 퇴직 이런 쪽으로 이어지지 않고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인구 절벽의 시간이 다가오면서 저희 CBS도 전국적으로 출산 돌봄 캠페인에 나서기로 했죠?
그렇습니다. 정부나 지자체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민간 차원의 운동을 통해서 출산과 돌봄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사회적 국가적인 지원과 제도 개선을 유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출산 돌봄 캠페인 1273으로 명명했는데요. 성경 시편 127편 3절 자녀는 하나님이 주시는 최상의 선물이라는 내용을 함축한 이름입니다. 기획보도나 프로그램 제작, 수기 공모 등의 콘텐츠와 함께 생명 돌봄 국민운동 캠프 출범, 생명 돌봄 대상 시상, 또 교회를 중심으로 한 자녀 돌봄센터 운영 등 각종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CBS의 출산 돌봄 운동이 초저출산의 흐름을 되돌리는 마중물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오늘 뉴스 이데이에서는 저출산 극복과 지방 소멸 문제 살펴봤습니다. 이재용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